가자미 십 미 삼십오 센티미터 전후 됩니다. 삼십오 센티미터 전후 되는 가자미 십 미 열 마리짜리 땅거리로 많이 나갑니다. 자, 이놈도 한번 재볼게요. 삼십오 센티미터, 사 센티미터 되네요. 사에서 오 센티미터 전후 되는 가자미 십 미 살짝 말려가지고 튀겨주셔도 좋습니다. 자, 우럭 육 미입니다. 육 미 사십 센티미터 이상 이상 되는 육 미 우럭 팔 미예요. 사이즈 차이 있습니다. 두 마리 크고 나머지 좀 작아요. 사십 센티미터, 사십 센티미터 기준으로 사십 센티미터 이상, 사십오 센티미터, 사십 센티미터 전후 되는 우럭 육 미하고 팔 미 우럭입니다.